이천십팔 년 신년을 맞아 울산매일 UTV에서 청년들을 모아 토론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각 당별로 대표들을 모아서 지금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어, 저쪽 끝에서부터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한국당 청년단원 당원 이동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장 유능한 정치인은 민중이다. 청년민중당 당원 황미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제일의 진보정당 정의당에서 온 김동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국민의당 청년당원 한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젊은 더불어민주당을 꿈꿉니다. 대학생 당원 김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토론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청-, 청년들이 정치 참여가 활발해질 수 있었던 계기가 이제 촛불전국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에 혹시 어떠한 해-, 활동들을 하고 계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그때 이제 국정농단 촛불 집회가 있었을 때, 어, 그 울산대학교에서 이렇게 시국대회를 주도적으로 기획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 도와서 이제 같이 전단지도 뿌리고 뭐 사회진행도 했었는데, 제가 뭐 거기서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건 아니었고요. 정말 그 항상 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좀 이렇게 도움을 주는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뭐 정당에는 많이 그때는 들락날락 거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을 많이 지켜보면서 그냥 촛불 집회는 꾸준히 참여를 했었습니다.
저도 일단 참여고요. 그 서울에 광화문에 한번 갔었어요. 갔는데 저는 좀 서울이랑 부산을 무서워하거든요. 사람 많은 데를 좀 무서워해요. 그래서 근데 그때는 전 서울 사람들한테 처음 했던 말이 야, 너 그때 안 걸어도 돼. 그, 그 말이었어요. 그냥 알아서 걷게 된다고. 처음 안 믿었는데 가니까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왔거든요. 저 난생 처음 그렇게 많은 사람을 봤어요. 막 이래갖고 가는데 막 중간중간 오- 오뎅 국물도 좀 주시고 <laughs> 그래서 그때는 좀 집회 참여에 했었던 것 같고 이제 당내 이제 그 탄핵 서명지 받는 거 이제 일반 시민들한테 서, 서명지 받아내는 일, 음, 그거 정도? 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촛불 정국 당시에 저 같은 경우는 정당에 그렇게 참여하지 않은 사람이어서요. 사실 뭐 촛불 그 시기에 정당에 가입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저, 저희, 저희 학생회 같은 경우도 약간 그런 거를 하다가 뭐 시국선언도 하고 저희 학교 학생회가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다 같이 함께 광화문으로 가자라고 한 사업을 벌여, 한번 벌였었는데 그게 실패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개인적으로 부산에서 촛불 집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네, 저도 일단 대학 내에서도 막 이제 수도권 대학부터 시작해서 막 시국 선언을 막 하기 시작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우리 울산대 내에서도 뭔가 이런 걸 해보자라는 학생들이 모여있길래 저도 같이 도와서 시국 대회도 했었고요. 막 이렇게 네, 네, 그때 만났습니다.
그때 만났죠. 저희가.
<laughs> 네, 그리고 같이 시국 선언을 하기도 했었고요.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어, 박근혜 이제 최순실 게이트가 딱 터지고 나서 이제 매일매일 기, 긴급 집회를 했었어요. 삼산동에서 어, 박근혜, 기, 네, 박근혜 즉각 퇴진 울산 시민행동이라는 그런 집회였었는데 제가 초기 때 사회자를 봤었거든요. 그래, 네, 그러면서 사회도 보고 그, 네, 접니다.
오! 아, 이 목소리가 그 목소리였구나.
<laughs> 그래서 집회도 하고 그래서 이제 네, 이제 그리고 울산 지역에 좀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해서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토요일마다 그 울산 시민행동 이제 이 계속 커지게 되면서 이제 자원봉사로도 계속 참여를
아, 네. 아!
네.
했었습니다. 네.
제가 그때 미래 씨 알게 돼가지고 삼산동 가서 이제 보면서 저도 막 자유발언 했었던 기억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어, 전 밑에서 박수 치는 입장.
아,
저도 저도.
네.
와.
아, 잘한다고.
내려와서 박수 칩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저는 그때 학교에, 학교에 있었습니다.
어, 어떡해요.
그 시국선언을 하지는 못했지만은, 어, 응, 그 이제 학생 그때 제가 학교를 약간 대표하는 활동을 하고 있어서, 어, 제가 잘한 판단이다, 뭐 못한 판단이다 판단은 우리 그 학우 여러분들이 해주지만은 저는 그때 이제 그 시국 선언을 하시는 학생분들을 응원을 하고 광화문에 직접 참여는 안 했지만은 어, 근처에 먼발치에서 서울에 가서 지켜보았습니다.
진짜 그때 이렇게 엄청났잖아요. 그때 느낌이 어땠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저 제일 궁금한데.
네. 아니, 아니 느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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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났나요? 너무 궁금해서요.
아닙니다. 그때 정당 활동을 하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네네. 네네네.
아.
어, 예.
별 그 있을 수 없는 일이 있다고 생각했고, 어, 굉장히 좀 복잡했습니다.
음, 네네.
음. 그때는 이제 정당을 떠나서 그 이제 학교를 대, 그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음,
이제 왜 시국 선언을 하지 않느냐. 어, 모든 학생들의 그 합의를 도출해내기가 어려웠고, 그때 정말 그 힘들었었고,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은 일이 그 진짜 국정농단이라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참 그게 아직 후진적으로 그렇게 되고 있다는 사실에 참 개탄스럽고, 그 당을 떠나서 절대 일어나서도 안 되고, 예, 저는 참 그러한 현실이 남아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서, 서글펐다라고.
아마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변한 얘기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저도. 음,
네. 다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창피하기도 하고 서글프기도 하고 내가 이런 세상에서 살았다 뭐 그런 거.
음. 저도 되게, 저는 이제 당시에는 저는 당원이었긴 했거든요. 네, 보면서 좀 두려웠어요.
음.
그러니까 항상 그러한 이제 굴곡의 그 시민의 그런 운동 역사가 있었는데, 아, 이거를 다음 정부가 어떤 정부가 되더라도 담아낼 수 있을까?
음.
음.
그러니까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어, 저도 되게 많이 복잡했어요.
음.
미묘하고 그게 어떤 감정이다, 뭐 슬픔이다, 이런 분노다 이런 걸 떠나서 되게 저도 복잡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때 심정이.
맞아요.
음.
국민이 둘로 쪼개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국민을 대통합시켰다 뭐 그런 말도 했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왜 정치인들한테는 국민이 하늘이잖아요. 근데 그 하늘을 두 쪽으로 갈라서 우리가 맞다! 이렇게 그런 분위기가 가장 셌기 때문에 거기서 또 무시되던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은 또 좀 그렇기도 하고요. 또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적폐로 몰기는 사실 또 안 맞는 부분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말씀하신 것처럼 복잡 미묘했어요. 네.
저는 오히려 되게 그 순간순간들이 되게 울컥하더라고요. 이제 시, 뭐지? 이제 계속 집회를 하면서 사람들이 되게 일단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뭐 사람들이 근접할 수 있는 광장이기도 했었고, 그리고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문제기도 했었는데, 솔직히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울산에서 진짜 되게 정치에 무관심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 국정농단 시기 때는 아, 이렇게 아, 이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 정도로 정말 울산 시민들이 그런 보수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정말 참여를 많이 했었었고요. 그리고 그런, 그런 시민들을 보면서 이제 계속해서 촛불을 들고 나오고 함께하는 시민들을 보면서 막 계속해서 뭐 최순실이 뭐 하나씩 하나씩 비리가 터졌지만 가장 어두울수록 그 촛불이 가장 막 밝게 빛난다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어요. 오히려 어 그런 집회들을 하면서 아, 아, 이 국정농단이 끝나면 아, 새로운, 새로운 뭔가 대한민국에 뭔가 희망이 보이겠구나라는 되게 자신감도 많이 얻었었고, 아, 우리가 나서면 다 바꿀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도 많이 얻었었고, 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네, 오히려 더, 더 힘도 받고 계속해서 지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집회를 보면서 이제 발언자분들이 되게 많이 참가를 하셨거든요. 되게 다양했어요. 제가 기억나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뭐, 아, 농수산물 시장에서 계속 일하고 계시는데 세 아이의 아버지다. 근데 우리 아들, 우리 아들들에게 이런 나라를 더 이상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에 왔다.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 피켓 들고 촛불 들고 끝까지 함께 하겠다. 이런 분들도 계셨고, 계속해서 같이 하겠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 많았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시국 촛불 정국을 통해서 진짜 촛불들은 시민이, 시민에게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네.
그 대부분 이제 약간 좀 복잡하다라는 말씀 많이 주셨잖아요. 저도 되게 그 복잡했다는 기분을 되게 느낀 게, 일단 내가 이런 식의 시스템이 있는 나라에서 살고 있었나라는 것이 일단 화가 났고요. 그리고 되게 이런 나라에 살고 있었는데도 나는 그동안 뭘 했었던 건가? 내가 그렇게 정신 무관심했던가? 그런데 솔직히 좀 부끄러웠어요, 그때. 그래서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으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 뭐 되게 뭐 옆, 옆에서 뭐 촛, 요, 요거 그거 어디서 얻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촛불도 같이 나눠주고 하면서 되게 그래도 아직은 우리네 사회에 좀 많이 뭔가 우리 가슴속에 불 같은 게 많이 남아 있구나, 그런 면에서 솔직히 좀 위안이 되기도 했고요. 그래서 뭐 자, 저로 정리하자면 사실 그 되게 복잡하죠. 예.
이제 아마 이분 여기 모인 분들도 다 그런 계기, 어떠한 계기를 맞아서 이렇게 정치 참여를 이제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각 어, 패널들별로 정치 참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 텐데 어떠한 계기로 이렇게 청년의 입장에서 정치에 참- 참여하게 되셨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어렸을 적부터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관심이 많았고, 그다음에 가장 큰 결정적인 계기가 된 사건은 고등학교 때 학생회장 선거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학생회장에 당선되어 활동하면서 어, 학교와 소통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변해가는 모습도 정치 활동은 아니지만 이것도 정치의 일부분이다 생각해서 실질적인 어, 참여, 참정권을 행사해서 정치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나이는 비록 어리지만은 이렇게 정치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대학 내에서 역사 문제를 다루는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어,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이렇게 다루게 되면서 어, 이렇게 정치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고요. 이 문제뿐만 아니라 청년 문제에 있어서도 엠포 세대, 어, 청년들의 삶을 포기하게 되는 이 사회 구조에 대해서 역시 청년 문제의, 청년 문제의 대안책 역시 사회 구조에서 시작되어야 된다는 어, 그런 이야기를 듣고 <clears throat> 그 시작은 정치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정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그 고등학생 때 이제 뭐 하, 저희가 저도 학생회를 이제 정확히 학생회를 하진 않았고 학생회 출마 사업을 지원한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저희 선본에서는 공약이 학생 자치법정 문제랑 이제 그런 문제였는데 또 그런 문제들이 학교 내에서 잘 반영되지 않더라고요. 교수님께서, 아니, 교수님이라 선생님께서도 되게 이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되게 부정적으로 바라보시고 또 실제로 그렇게 큰 권한도 주지 않으셨고요. 이런 문제가 결국에는 학생들이 그런 의사결정 구조가 잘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거는 학생 사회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이고 또, 하, 또 고등학교를 그렇게 졸업해서도 이 문제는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이런 문제들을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정치를 하는 것뿐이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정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열네 살 중학교 때 학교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둘 다 검정고시로 졸업을 했는데요. 그 제가 열일곱 살 때 이명박 대통령 자서전인 신화는 없다라는 책을 보고 처음 경영과 정치라는 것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이제 자연스럽게 박정희 대통령, 이제 나라 경제를 살린 영웅 박정희 대통령 이렇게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었고요. 또 그런 강력한 리더십, 뭔가 강력한 카리스마 이런 걸 알게 되니까 아, 나도 저렇게 멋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해에 제가 대학교를 입학하고 사회복지를 배우면서 어, 제가 존경하고 이 사랑했던 이 롤모델의 정치가 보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언론 탄압이라든지 어, 언론 장악이라든지 군부 정치, 뭐 쓰리에스, 우민화 정책 등 그런 걸 알게 되면서 아, 국민들에게 정치를 관심 없게 만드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 우리라도 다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어, 우리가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고 또 우리가 서로 의논해서 함께 뭔가 목적 달성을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정치에 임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 정당 활동을 선택을 한 것이고요. 그래서 저는 정치입니다.
그 초등학교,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학창 시절 거치지 않습니까? 거칠 때 저도 뭐 학생회 같은 거 해보고 반장 떨어지면 울먹이고 이랬던 애였거든요. 근데 좀 뭔가 해보니까 애들이 되게 사소하게 불편한 점을 이렇게 고쳐나갔어요. 앞에서 말해주셨던 분들처럼. 고삼 때 한창 언어 영역, 수리 영역을 치면 점수를 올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먹고 살지를 더 고민을 많이 해서 수능은 망쳤지만 앞으로 뭐 살지에 대한 고민에 저도 정치, 뭐 혹은 연예인 이렇게 뭔가 나서는 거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되게 답답했던 게 궁금한 게 되게 많았어요. 사회문화나 정치, 경제 배우면서 왜 선생님은 전교조예요? 왜 우리나라는 저 사람 이 사람 싸워야 돼요? 질문하면 가만히 끄라요. 그 시험 문제 안 나온다 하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몰래 책을 봤던 것 중에 하나가 강준만 교수의 이제 청년이여 정당으로 쳐들어가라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제 마음에 되게 와닿았던 게 많아요. 우리가 모든 문제라고 인식하고 있는데도 우리가 막 선거운동이나 이렇게 당원으로서 열심히 활동하는 청년이 있으면 야야 너는 하지 마라 하거든요. 내 자식은 안 했으면 좋겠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럼 내가 정당에 가보자. 어떤 대우를 받고 내가 무슨 활동할 수 있는지 알고 싶다라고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꼭 당원이 아니더라도 비당원이더라도 자기 일상생활 영역에서 불편한 점을 찾거나 또는 작은 공동체에서 조그마한 리더를 하는 것도 큰 범위 내에서는 정치 활동이거든요. 근데 꼭 정치라는 의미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꼭 무슨 정당에서 막 활동하고 모자 쓰고 다니고 이런 걸 생각하는데 꼭 그것이 아니더라도 작은 것에서부터 저도 그랬고 사소한 것에부터 출발을 하고 그 귀결이 꼭 당원이 돼야 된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당원이 되었을 때 이제 청년이 모이면 우리 당에서는 어떻게 그 청년을 위해서 뭐 이렇게 공간을 또는 그 목소리를 대변해 줄 수 있는가는 또 정당이 항상 고민을 하고 있는 몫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부터 좀 출발을 했으면 좋겠고 정치에 관심을 갖는다는 게 꼭 정치 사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힘든 거, 내가 답답한 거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걸 무조건 내 탓으로 돌리지 말고 그럼 사회는 뭘 해주냐, 딴 데선 뭘 해주냐, 지방 차원에선 나를 위해서 어떤 걸 해주고 있지, 거기에서 사소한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조금씩 보이는 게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 정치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꼭 뭐 그 정치적인 활동을 해야 그것도 정치가 아니고 우리 일상생활에 어떻게 보면은 녹아 있는 것이 정치인데, 어, 일단 우리 그 청년들이 정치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러한 우리 정치적 의식을 개선해야 됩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다 뭐 더러운 사람들이야. 뭐 과, 과거에 쭉 그래 왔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청년들도 관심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비판을 하고 이제 좀 더 나은 정치, 좀 더 나은 대한민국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일궈갈 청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 관심에는 제일 좋은 방법은 이번 지방, 올해 지방선거에 그 우리 청년들이 투표를 해서 이십 대의 의견이 우리 그 지방 행정에 잘 녹아들 수 있게끔 그러한 역할을 또 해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치가 정말 심오한 철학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친구를 만나고 굳이 뭐 어디 청원을 하고 이런 것도 정치가 될 수 있지만은 그런 시스템들도 국, 뭐 국무총무, 국무총리 그 고충 처리실이나 뭐 민원 고충이나 그다음에 요번 올해 정부의 뭐 그 청와대 신문고 사이트 보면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기보다는 친구와 만났을 때, 아, 저 사람 뭐 진짜 나쁜 짓 했다더라, 이렇게 말하는 것도 정치인데, 그래, 우리 취업, 청년 취업이 어렵지. 근데 왜 청년 취업을 나아지지 않을까? 이 진짜 헬조선 뭐 이 대한민국 사회 정말 어렵다, 이런 비, 비난을 하지 마시고 거기에 대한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며, 당장에 변할 것은 없지만 우리 그 청년들이 점차 관심을 많이 가지고 의식을 개선해 나간다면은 우리 지금의 당장의 삶은 취업과 각종 뭐 준-, 취업 준비로 파-, 삶은 팍팍할지언정 좀 더 나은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데이트를 하잖아요.
예,
태화강 뭐 걸으러 간다 그러는데.
예. 이 년이 넘으면 재미없습니다.
노동에 집중되어 있는 만큼 이제 다른 계층들이 머물 수 있는 만한 요소가 사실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 탈울산 문제가 계속 이게 지속되면 나중에는 백만 또 꺾인다고 합니다.